안녕하세요. 호주에 살고 있는 식빵입니다. 오늘은 JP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 JP가 뭐냐면은 Justice of Peace의 약자예요. 여기 보시다시피 JP 있죠? 이 JP가 뭐냐면은 뭔가 이렇게 복사할 때 공문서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뭐 복사본하고 원본하고 똑같다는 거를 공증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걸 해주는 게 JP예요. 뭐 운전면허는 복사해서 내라 그러든지 여권을 복사해서 내라 그럴 때 JP한테 이제 복사본하고 복사한 거랑 원본을 가져가면은 JP가 그걸 확인한 후에 도장을 찍고 원본하고 복사본하고 똑같다는 걸 사인을 해줘요. 그러면 이게 이제 공문서처럼 효과를 갖는 건데, 이 JPs of Peace라고 해가지고 JP들이 지역마다 있어요. 그냥 뭐 library나 이런 데 가서 받을 수 있는데 그런 걸 찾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JP를 찾는 방법하고 여기 보시면 어디에 가서 받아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보통은 library나 큰데 뭐 경찰서나 아니면 약사, 약국 뭐 이런 데 되는 데도 있거든요. 근데 우선 이걸 누르세요. 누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거는 개인 일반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JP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눌러가지고 어디에 오는지 지역을 이제 확인하면 되는데, 여기 내가 사는 지역 여기서 이렇게 고르시면 돼요. 어디인지. 뭐 여기 보면 5 Dock이면 5 Dock 누르시면 되고요. 아니면 로즈면 로즈 누르면 되고, 뭐 스트라스필드도 있나 볼게요. 스트라스필드가 한국 분들이 많은 데니까 여기 보면은 스트라스필드 있죠. 이걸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 JP가 어디에 있는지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트라스필드 library에 있고, 뭐 Supreme Court에 있고, 아니면 Town Hall에 있고, 시드니 쪽에는 지역마다 보통 한 군데 library 대표적으로 그쪽에서 이렇게 JP 공증을 해줘요. 근데 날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전화를 걸어가지고 물어보셔야 돼요. 언제 JP가 오는지. 여기도 이렇게 타임하고 이런 게 안 나와 있는데 여긴 나와 있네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한다고. 이런 거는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셔야 돼요. 언제 JP가 오는지. 그걸 여기 보면 전화 걸어서 물어보면 되는데, JP는 그냥 한마디로 그냥 봉사해 주세요. 그분들이 이렇게 New South Wales 총독이 이렇게 JP를 지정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JP로 선임된 사람들은 뭐 이렇게 자원봉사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확인하는데 돈을 낼 필요는 없는데, 꼭 가져가셔야 되는 게 JP한테 가져갈 때 복사본, 복사한 거랑 원본하고 그 다음에 신분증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JP한테 가면은 JP가 확인하고선 뭐 어디에 쓸 건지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확인한 다음에 본인인 거 확인하면은 도장을 찍고 그 사람이 자기 주소랑 뭐 이런 거 적고 사인을 해줘요. 그러니까 확인할 때 꼭 도장 찍은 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인하고 잘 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JP 공증이 호주에서는 의외로 많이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알아두시면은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으니까 JP 근처에, 자기 근처에 있는 JP들 아까 찾는 거 알려드렸죠. 여기서 사이트, 제가 사이트의 주소를 따로 적어 놓을 테니까 여기 사이트 가가지고 요 Finding a JP 누른 다음에 JP 지역에, 자기 지역에 어디에 있는지 요거 누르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거 말고도 또 약국에도 있고 되게 많은 경우가 있으니까 구글에 아니면 JP 한 다음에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 치면은 또 나오기도 하거든요. 아니면 쇼핑센터에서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 찾아보셔도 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식빵이는 다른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